예수님 당시에도 그리고 사도 바울, 뭐 베드로, 사도 요한 그들이 있었던 그리고 또 설교했던 그 자리, 그리고 구약 성경에 많은 선지자들이 설교했던 그 자리, 그 자리에서 그들이 설교를 하면서 어떤 박해를 받고 그 당시에 핍박을 받고 그리고 외면을 당하고 조롱을 당했습니다. 그 대부분의 멸시하고 박해하고 조롱하고 외면하고 돌을 던진 자들이 교회 밖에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교회 밖에 있는 게 아니었어. 교회라고 말하는 예수님 당시에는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있던 자들, 회당 안에 있던 자들, 그리고 많은 초대교회에서 이제 타락한 교회들, 그들 안에, 그리고 구약 성경에는 이스라엘한테 조롱받았어. 선지자들이. 할렐루야.
아멘.
사실 이스라엘은요, 그들이 선지자들이 뭐 예레미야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 많은 하박국 선지자, 뭐 호세아, 뭐 스바냐, 스가랴, 막 선지자들이요. 그렇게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책망 엄청나게 경고했어요. 그러나 그들은요, 정작 그거를 듣는 당사자들은 할렐루야, 그것들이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아야 되고 왜 징계를 받아야 되고 그리고 왜 바벨론이나 아수르나 어떤 애굽이나 그런 포로 그런데 왜 우리가 이렇게 노예 생활을 하는 그런 비참한 처지에 있는지에 대해서 몰랐어.
아멘.
선지자들의 이야기들이, 선지자들의 통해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경고가 왜 그들에게 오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없었어. 왠지 아세요? 왠지 아세요? 그들은 누구보다 열심히 율법을 지킨다고 했고 종교행위를 열심히 했다니까. 여전히 그들은 교회 안에서 예배를 드리고 할렐루야, 절기를 지키고 아멘, 월삭을 하고 그리고 성회를 열고 그리고 십일조를 하고 그리고 11조, 오늘 11조만 한 게 아니야.
아멘. 아멘.
그들은 10의 3조 했어. 10의 3조. 막 음식에 11조 하고 막 엄청나게 했어요, 그들은. 그런데 그들은 정작 그들 마음은 여전히 자아가 우상이 돼서 세상에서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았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앞에 거룩히 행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여전히 어떤 외적인 종교의 모양을 갖추고 할렐루야, 내면은 여전히 타락해 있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자기들이 그 종교행위를 하고 있는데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 앞에 와서 말씀도 듣고 성경도 읽고 성경도 딸딸딸 외우고 십일조하고 그 율법의 껍데기를 다 지키고 있었다는 거예요.
율법의 껍데기를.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할 거 다 아는데 왜 징계가 오냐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자기 자아, 자기 이름을 위해, 그리고 세상에서 세속적이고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에서 우상숭배를 하고 땅의 것들을 사랑하고 땅의 것들을 추구하고 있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나 교회에 와서는 여전히 거룩한 행위, 거룩한 척하고 예배를 드리고 전부 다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과 교회 안에서 번갈아 가면서 그 짓을 하고 있어요. 마음이 세상과 있으면 그냥 그는 우상숭배자예요.
아멘.
그런데 자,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그런데 선지자들이나 예수님이나 사도 바울이나 어떤 사도들이나 그떤 그런 믿음, 하나님의 종들이 그 이스라엘을 그들이 행하고 있던 표면적 유대인이라고 하죠. 표면적으로 행하고 있던 종교 행위를 갖고 그들은 그들의 신앙생활을 인정을 안 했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들은 그냥 싸잡아 우상숭배자였었어.
아멘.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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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말해 하나님 앞에 너희들은 심판의 대상이지. 할렐루야.
아멘.
너희들이 종교 가운데 들어와서 너희들이 하고 있는 표면적으로 율법을 지키고 있는 그것들이, 할렐루야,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 앞에 굴복하지를 않았다니까.
아멘. 아멘.
하나님 앞에 항복하지 않았어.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통치를 받은 것이 아니라 그들 자아가 원하는 삶을 살면서 여전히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그들은 안전하다고 여겼단 말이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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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하나님께로 나온 신앙생활이 아니거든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럼 그들이 왜, 선지자들이 왜 그들에게 그 이스라엘에게 욕을 먹었습니다.
아멘.
왜 욕을 먹었냐? 왜 그들한테 핍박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귀싸대기를 맞고 왜 매 맞고 돌을 맞고 왜 그랬습니까? 너희들은 단 한순간도 신앙생활 해본 적이 없다고 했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모든 거, 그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걸 다 무너뜨리라고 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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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은 그냥 우상숭배자라고 했어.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수님도 마찬가지요. 그런 율법을 지켰다고 했던 어떤 청년, 너는 재물 있던 청년, 무슨 뭐 니고데모, 뭐 바리새인, 서기관, 어떤 종교 지도자, 율법교사, 그들에게, 유대인들에게, 그리고 예수님이 너희들은 어떤 부분적으로 지금 잘하고 왔으니 지금까지 해온 것에 어떤 것을 더하면 돼, 나를 더하면 돼 한 적이 없어. 그분은 싹 다 무너뜨렸어.
아멘.
할렐루야. 싹 다 무너뜨렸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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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없이 그 일을 했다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없이 왜 그분이 주시질 않았으니까. 그분이 하나님인데 그분이 주시질 않았어. 그러니까 그분이 누군지를 모르는 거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제가 왜 이 말씀합니까?
대부분의 설교자들이 지금까지 그들이 여전히 교회에 있고 그 다음에 그들이 말하는 신앙생활의 기준을 잡은 그것으로 하고 있는 그것들, 할렐루야.
아멘.
그들이 행하고 있는 형식적인 종교행위, 그리고 그들이 교회에 있다는 이유로 그들에게 그들 자신 지금까지 해온 그것 위에 무엇인가를 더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아멘.
무엇인가를 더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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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다시 시작해야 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니, 싹 다 무너뜨리고 다시 시작해야 돼.
아멘.
근데 그렇게 더하고 더한다고 더한다고 이게 연수가 지나면 지날수록 안 무너뜨려집니다.
아멘.
할렐루야. 더 견고해집니다. 왜? 사탄은 계속 가면 쓰게 만들어. 그게 인간의 본성이거든.
아멘.
할렐루야.
아멘.
마찬가지야. 제가 왜 저를 통해 하나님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실 때 제가 왜 욕을 먹는지 알아요? 저? 당신은 신앙생활 해본 적이 없다고 하니까. 한 번도. 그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아니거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아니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십자가에서만 맺을 수 있어.
아멘.
할렐루야.
아멘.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다음 앞에 공의를 통과해야 된다는 게, 하나님의 공의 앞에 내가 누군가.
아멘.
하나님의 공의 앞에 내가 누군가.
아멘.
그들이 말하는 액세서리 줄줄줄 달아놓은 종교행위 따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 앞에 내가 누군가를 봐야 돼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십자가는 내 자신을 보는 거죠.
아멘.
아멘. 내 자신이 누군가, 하나님 앞에 어떤 상태인가, 내가 누군가. 이걸 통과하지 않으면 이 공의가 해결이 안 돼.
아멘.
그러니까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인 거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교회 30년, 40년 다녀 목사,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 나머지는 다 절도요. 십자가 통과하지 않으면 전부 다 절도고 강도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나 오늘날 이 눈먼 맹인들이 그걸 인정해 준다는 거야. 선지자들 인정 안 합니다. 이스라엘은 그거보다 더 열심히 했어. 이스라엘은 그거보다 더 열심히 했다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 앞에 다름을 받은 적이 없어.
그들의 마음은 그냥 자기 자신이 종교행위에 안주하고 만족해서 이 거짓 선지자들이 이걸 인정해 주거든.
아멘.
거짓 선지자들은 종교행위 따위 겉으로 보이는, 왜? 그들이 맹인이니까 겉으로 보이는 그것을 인정해 주거든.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그러나 참 선지자들은 니들은 회개하고 돌아와 그랬어. 모든 우상을 타파하고 회개하고 돌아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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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는 하나님의 공의 앞에 다시 서야 된다 그래.
아멘.
니들이 어떤 종교행위를 하고 어떤 무슨 사역을 하고 하는 그것들이 하나님의 공의를 해결할 수 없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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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과의 공의는 하나님의 엄위하심 그 심판 앞에 우리가 해결받을 수 있는 건 예수의 피밖에 없어.
아멘.
이 예수의 피는 할렐루야.
아멘.
나의 모든 것을 해결하셨습니다.
아멘.
내 존재 자체의 모든 것을 해결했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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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적으로 어떤 말입니까? 내 존재는 쓰레기.
아멘.
할렐루야.
아멘.
쓰레기, 쓰레기. 그래서 이 쓰레기, 비로소 죽어 마땅한 이 죄인이 돼서 십자가에서 항복한 자들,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아멘.
아멘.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확 바뀌는 게 아니에요.
아멘.
할렐루야. 여전히 이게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내 안에 이제 싸울 힘이 들어오는 거예요.
아멘.
싸울 힘이 성령으로 통해 영이 산자로 이제 싸우는 거, 속사람이 겉사람과 싸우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싸울 힘이 들어와. 어떤 싸움이 일어납니까? 나 완벽하게 하나님 앞에 항복시키는 싸움에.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나를 주장하는 싸움이 아니라 나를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싸움을 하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왜 욕도 먹어? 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한테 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이 앞장서서 예수님 죽였습니까? 선동해갖고. 왜요? 그들이 지금까지 싸우는 거 싹 다 무너뜨렸거든. 단 한 가지도 하나님이 예수님이 인정을 안 했어.
아멘.
어디로부터 나온 것만 인정받아? 예수님이 시작하시는 것만 인정받아.
아멘.
그분이 언제 시작해? 그분이 언제 시작해? 그분을 그분답게 모든 것으로 맞이할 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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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그분이 시작해. 나의 죽음이 그분의 시작이야.
아멘.
나의 죽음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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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그런 바리새인들이 행했던 지금까지 그들이 쌓아놨던 어떤 것에 예수님이 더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그들 안에 주님이 되기 위해 그걸 다 무너뜨려야 돼.
아멘.
종교는 엄청나게 끔찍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살아있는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그들이 행하는 것들, 그들에게 또 차곡차곡 그들이 뭐 어떤 참여하고 뭐를 하는 그 쌓아놓은 모든 것들이 그를 더 가면 쓰게 할 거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전부 다 무너뜨려야 돼.
아멘.
아멘.
여러분이 영혼의 때를 정말 원하고 여러분 자아의 어떤 인정, 그런 자존심, 당신들이 쌓아놓은 공로, 업적 따위가 아니라 바리새인들은 그걸 사랑했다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그걸 안 무너뜨리는 거예요.
아멘.
자기 이름을 원했다니까 그들은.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복음서에서 너희는 이미 상 다 받았다고.
아멘.
너희는 이미 상 다 받았어. 왜? 그들이 원한 건 사람한테 인정받는 거, 사람한테 높임받는 거, 그들이 존경받는 거, 그들의 이름이, 왜? 우월함, 인기, 주목, 그런 거. 그런 거였기 때문에 그걸 무너뜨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놈들이.
아멘.
그러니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한 겁니까? 아니면 그들 자신을 사랑한 겁니까? 그들 자신을 사랑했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정말 여기에서 양과 염소가 또 갈려져. 예수님이 아니라고 하면, 말씀이 아니라고 하면 버려야지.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거 완전히 무너뜨려야 돼.
아멘.
내가 지금까지 뭘 했다 아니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왜? 우리는 이 땅에서 뭔가 쌓아서 인정받으려는 게 아니거든.
아멘.
하나님 나라 원한다면 다 무너뜨려, 다 무너뜨려.
아멘.
예수님과 관계없다면 다 무너뜨려.
아멘.
당신이 교회를 몇 개 지고 뭘 했든지 간에 예수님과 관계없다면 회개하고 돌아서란 얘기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